대우조선 해양으로도 이어지고 있고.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업시켜드릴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그 전에 우리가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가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대응에 정말 많은 고민 상담 보내주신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제가 이전에 에코프로는 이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는데, 그리고 몇 프로가 내렸죠? 삼십 퍼센트가 넘게 내렸어요. 그날 이후 정리만 했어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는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보였냐. 제가 전에 언급드렸던 종목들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한주라이트 먼저 보고 가실 건데, 저희가 이 구간에서 안내를, 저희가 이 구간에서 좀 언급을 드렸었는데, 제 채널 구독, 좋아요 하시고 이제 연락까지 남겨주셨던 분들은 여기서 삼십육 퍼센트 수익 보신 거고요. 그 다음, 그 다음으로 제가 언급드렸던 보로노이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쯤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 채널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보세요. 사십이 퍼센트 수익을 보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어서 루닛 또 보실게요. 엄청나죠? 딱 보시면 아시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한테 연락해 주셨던 분들은 제가 꼼꼼하게 또 세세하게 잡아드려가지고 오십구 퍼센트나 수익 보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자, 그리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제가 언급을 드렸었는데, 저희가 이쯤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삼십 퍼센트나 수익이죠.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종목들 인증만 제대로 하셨어도 이미 손실 메꾸고도 수익을 얻고도 남았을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에코프로 들고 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요. 또 이차전지 테마 사-, 또 이차전지 테마 상승 이끌었던 그 배터리 아저씨도 그 거래소 압박이라는 어이없는 핑계 대면서 사표를 냈다는데, 뭐 이건 그냥 할 거 다 하고 빤스런했다 볼 수 있겠고요. 또 얼마 전에 금수 드립까지 쳤다던데, 뭐 어쨌거나 에코프로도 이미 오를 대로 올라 주가 반영 다 됐는데 이제 어떤 호재를 내도 사실 개미 꼬시는 작업일 뿐이죠. 또 희망회로 계속 돌리게 하면서 지옥 보내는 거거든요, 이거. 그런데도 아직, 그런데도 아직 있다? 정말 놀랄 놀자고요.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하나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실 텐데, 그렇기 때문에 문의 주시는 거 생각하면은 제가 정말 가슴이 아파요. 어쨌든 제 자랑도 좀 했으니까 이제 에코프로 중요한 포인트 정확히 말씀드려야겠죠? 지금 이 구간이 소위 바닥의 바닥이라 생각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 상승은 뭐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매매하신 분들에게만 뭐 좋은 소식이지만 저 위에 저기 칠십만 원대에 물리신 분들은 의미 없는 이야기죠. 근데 그렇다면은 반등은 어디까지 나오는데 할 수 있을 텐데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은 딱 여기까지, 음, 육십만 원대에, 육십만 원대에 딱 여기까지겠네요. 뭐 고작 저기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당장 보이는 한계가 저기라는 거죠. 그 이상을 보여주려면 내용이 또 더 나와줘야 되는데 내용 나온 게 있나요? 없잖아요. 그래서 사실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이 나와야 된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 부분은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기에는 조금 어렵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이 영상 여기까지 보시고 그 제대로 된 물타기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면 연락 주셔야 되니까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제가 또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자, 근데 여기까지 영상 보셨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면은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는 꼴이죠. 충분히 좋은 내용을 업로드 해드리고 언급을 해드리는 만큼 꾸준히 보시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그리고 이슈, 테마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꾸준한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up시키고 계좌도 up 하시면 되십니다. 자, 특히 에코프로처럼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이신 분들은 꼭 구독해주셔가지고 복구까지 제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 빈말이 아니라는 거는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된다 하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친절하게 도움이 필요한 부분까지 해결해 드릴 테니까 내용도 꼭 좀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 제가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랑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자, 그럼 우선 종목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안 볼 수가 없겠는데요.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집중해 주시고요. 자, 그럼 기사 먼저 한번 볼게요. 조선업 수주 숨고르기 국면 속 다가온 실적 turnaround 시간이라는 기사 제목이고요. 기사 내용도 좀 볼게요. 한국신용평가는 이천이십삼 년 조선산업에 대한 산업전망은 중립적, 신용전망은 안정적이라고 밝혔다. 이천이십이 년 컨테이너선 및 엘엔지선 대규모 발주에 따른 기저효과, 경기 침체 우려 등으로 신규 수주 감소가 전망된다. 확충된 수주잔고에 따른 협상력 제고로 신조선가는 일정 수준 유지가 가능하다. 후판 가격은 다소 안정됐으나 인건비 상승 압력 등 부담 요인이 내재하고 있다. 라는 기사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 기사도 보실게요. 조선업체 사 분기 실적 전망과 마켓 큐 앤 에이.
자, 기사 내용 보시면 한국기업평가는 현대중공업, 삼호중공업을 선두로 이천이십삼 년 조선업계 실적 turnaround가 예상된다며 외건, 인건비, 외주비, 강제가 등 원가 통제 및 공정 안정화 여부의 모니터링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다. 현대중공업의 사 분기 매출은 이조 육천팔백이십팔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팔 점 오 퍼센트 증가했고 이천이십이 년 분기 매출도 전년 대비 구 점 이 퍼센트 증가한 구조 육백오십삼억 원을 기록했다. 조선 부문 건조량이 증가하는 가운데 해양 부문의 공전 진행 물량 확대와 엔진기계 부문의 박용기계 납품 증가 등으로 매출 성장이 지속되고 있다. 라는 기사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 기사도 한번 볼게요. 상장사 실적 이 분기가 바닥, 조선업 어깨 좀 편다. 자, 올 일 분기 상장사 실적 발표가 마무리된 가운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에 비해 절반 수준으로 쪼그라들었다. 상장, 상장사 이익이 전년 동기와 비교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것은 글로벌 금융위기가 덮친 이천이십구 년 일 분기 이후 처음이다. 다만 시장 전망보다 소폭 개선된 성적을 거둔 것으로 집계되면서 이 분기 이후에 대한 눈높이도 미약하지만 높아지고 있다. 금융투자업계는 이 분기까지 반도체 등이 부진을 이어갈 것으로 보이지만 조선업종 등에서 개선이 된다고 예측했다. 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자, 딱 이슈 보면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나요? 네, 바로 조선입니다. 조선업계는 코로나 이전 글로벌 수요 침체로 업황 악화에 대한 우려가 발생하면서 또 전체적인 주가에 타격이 있었죠. 코로나 기간 동안 다시 기대감 형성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였지만 작년 한 해 동안 또 실적에 대한 의구심으로 장기 조정을 받아왔었는데요. 최근에 연이은 수주 공시와 함께 실적 turnaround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형성되면서 아주 좋은 구간들이 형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좋은 이슈도 계속 나오며 흐름을 만들고 있는 만큼 더 늦지 않게 확인하고 꼭 연락 주셔서 자세한 내용 받으시라는 거 제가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또 추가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연락처를 통해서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말해드릴 종목은 대우조선해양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엘엔지선과 해양플랜트 부문에서 높은 경쟁력을 보유한 조선업체예요. 엘엔지선, 유조선, 컨테이너선, 엘피지선 등 각종 선박과 에프피에스오, 알아이지, 그리고 고정식 플랫폼 등 해양 제품, 잠수함, 구축함, 군함함, 그리고 경비함 등 특수전 건조 사업을 영위하는 국내 대표적인 조선 기업이라 볼 수 있는데요. 관련 이슈들도 보면은 자, 기사 제목부터 볼게요. 노조 요구 수용, 한화그룹 대우조선해양 인수속도 낸다. 한화그룹의 대우조선해양 인수가 우려를 씻고 순항하고 있다. 노조의 요구를 한화그룹 측이 수용하면서 과거와 달리 갈등과 충돌 없이 현장 실사에 돌입한 것이다. 금속노조 경남지부 대우조선지회는 지난 십육 일 보도자료를 내고 현장 실사를 허용하기로 했다고 밝혔다. 한화그룹 측이 당사자 참여 보장, 고용 보장, 노조, 단체협약 승계 등의 요구안을 최종 최종 확약했고 나머지 요구안에 대해서도 논의에 대한 진정성을 확인할 수 있다며 노사관계의 첫 단추가 잘 끼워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만큼 중대 결단을 내렸다는 것이다. 라는 내용이 있고요. 자, 그 다음 기사도 볼게요. 공정위, 한화, 대우조선 기업결합, 조건부 승인 가닥이라는 기사 제목이고요. 공정위, 한화, 대우조선 기업결합, 조건부 승인 가닥. 자, 내용도 좀 볼게요. 공정거래위원회가 십팔 일에 한화그룹의 대우조선해양 기업결합에 대해 함정부품 부문 경쟁사 차별 금지를 조건으로 승인하는 내용의 심사보고서를 한화 쪽에 발송했다. 최종 결론은 오는 이십육 일로 예정된 전원회의 심의에서 정해질 예정이다. 공정위와 한화가 사전에 시정 방안을 협의해온 만큼 심사보고서와 유사한 취지의 조건부 승인 결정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이 나온다. 라는 내용이고요. 자, 그럼 마지막 기사도 볼게요. 대우조선해양 실적 개선 기대감, 흑자 전환 임박. 신한투자증권은 십칠 일 대우조선해양에 대해 실적이 개선세를 보이고 있어 투자 의견 매수와 목표 주가 삼만 원을 유지한다고 밝혔다. 이동원 신한투자증권 연구원은 올해 일 분기 대우조선해양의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십육 퍼센트 늘어난 일조 사천삼백구십팔억 원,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육백이십팔억 원으로 적자 축소했다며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시장 기대치를 밑돌았다고 말했다. 그리고 매출액은 중대재해 발생 및 작업 중지 영향이 반영됐다는 분석이다. 영업이익은 예정 원가 상승 천사백억 원, 고정비 부담 경상 손실은 삼백억 원이 반영됐다고 설명했다. 라는 내용이고요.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엔 이전에 그 조선업황 불황의 큰 타격과 함께 여러 구설수가 있었던 만큼 또 악재 해소를 어떻게 하느냐가 관건이었는데요. 작년부터 한화의 매각 기대감이 크게 형성되었고 큰 문제 없이 진행되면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어 왔었죠. 더구나 이번 기업 결합을 통해 실적 개선 기대감까지 나온다는 거는 당사를 둘러싼 큰 악재가 해소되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조선업계의 전체적인 실적 turnaround 기대감이 대우조선해양으로도 이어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흑자 전환 기대감까지 나오는 만큼 본격적인 주가 반영으로 인한 테마 형성이 아주 조용히 만들어지고 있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올해 하반기에서 내년부터 대규모 수주 일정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내용도 아름아름 나오고 있는 만큼 이 부분은 꼭 확인이 필요하겠죠? 즉 흐름이 이제 시작하는 단계인 만큼 추가 상승에 대한 메리트가 충분하다는 점, 조정 구간의 타이밍만 잘 맞아 떨어진다면은 또 대시세까지 노려볼 수 있겠다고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렇다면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 비중, 타이밍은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더구나 빨리 보내주신 분들은 섭섭할 테니까 단 스무 명, 이 스무 명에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또 숨겨왔던 알짜배기, 그리고 최소 삼십 퍼센트는 갈 수밖에 없는 그 내용들 제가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나는 이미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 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그런 거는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히 그런 거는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거니까 끙끙 앓는 종목명까지 같이 보내주시면 되고요. 또 언제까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계속 들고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 구독 이벤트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잭과 콩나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